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승씨농장장입니다. 오늘은 체리나무, 체리나무 전지하러 왔습니다. 이게 이 년생인데 별로 하는 것 없이요. 저 요새 예, 유튜버나 또 옆집 아저씨가 가르쳐준 대로 한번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까치발로, 까치발 된 거 이것만 해주면 된다고 그래요. 뭐 많이 할 것 없고, 이렇게 끝에가, 끝에가 닭발, 닭발처럼 됐죠. 그래서 이런 거 안쪽으로 나온 거 이런 거 잘라버리고, 예, 이것도, 이것도 마찬가지로 잘라버리고, 자, 이런 것도 이게 세력이 이게 막 쭉쭉 올라가니까 이것도 잘라버리고, 또 이 안쪽으로 간 거 이대로 놔두겠습니다. 예, 끝에, 끝은, 끝은 자르면 안 돼요. 제가 알기로는 끝으로 나간 것은 이걸 잘라버리면은 이, 이 옆에서 막 이렇게 또 길어나니까, 그래서 잘라보지 말고 끝에는 닭발로 된 거. 자, 이쪽으로 저쪽으로 뻗었죠. 저거도 같이 갈 수 있거든요. 저쪽 가지고. 이건 또 안쪽으로 있는 거 잘라버리고, 안쪽으로 있는 거 잘라버리고, 예, 다 됐어요. 좀 크면은, 좀 크면은 다시 한번 또, 예, 하겠습니다. 이쪽에 또, 이쪽으로 많이, 많이 예, 겹쳤네요. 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예, 됐습니다. 예, 이 나무는 삼 년생입니다. 삼 년생. 삼 년생인데 꽃눈이, 꽃눈이 없어요. 꽃눈이 없어서 일단은 전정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끝에만, 끝에만 닭발로 나온 거 그것만 커팅 하겠습니다.
자, 이런 거 이렇게 나온 거, 쓴 거 안쪽으로 나온 거, 이것도 안쪽으로 나온 거, 이것도 안쪽으로 나온 거, 예, 쓴 거, 어떤 거 어떨까요? 예, 이것은 이게 산 거. 자, 이것만 떨어로 놔두겠습니다. 이런 것도, 이런 거 안쪽으로 있는 거 다, 다 안쪽에 있는 건 다 잘라내고요. 이것도 안으로 들어가네. 예, 안이 훤합니다. 자, 이건 이것도 닭발, 이것도 닭발, 이것도 필요가 없죠. 자, 위에 닭발된 것만 조금 줄여주고, 자, 안으로 들어간 거. 이것도 복잡하죠? 복잡합니다. 이거 안으로 들어간 거. 또 안으로 들어간 거. 두 개 나가니까 하나만. 이것도 위에서 그늘지니까 커팅.
오늘은 하늘이 아주 파래. 나의 앞에 있는 네 모습도 눈부시기만 해. 세상은 따뜻해.
자, 이것도 둘이 같이 가죠.
나의 곁에 있는 너로 변하지 않는 네 모습으로 난 늘 행복해. 우리 같이 한 시간들 때론 힘든 적도 있어. 그래도 우린 늘 웃어주고 이해했잖아.
이거 여기도 복잡한데, 네, 이건 없어졌습니다.
때론 오해하고 서로 미운 적도 있지만 시간은 또 우릴 기다려주고 지켜줬잖아.
됐어요. 자, 삼년생 체리나무
내게 너의 존재는.
전쟁 끝입니다.